피의자의 동의 없이 혈액을 채취하고 강제 채혈했다는 얘기네. 사후적으로도 이에 대한 영장을 발부받지 않고 강제 채혈한 혈액의 일부에 관한 감정이 이루어진 경우. 자, 이 경우, 자, 다른 거 읽어볼 것도 없어. 여러분, 지금 동의 없이 지금 뭐 한 거야? 강제 채혈했다는 건 일단 이거 위법수집이죠, 이거. 그죠? 위법수집 증거란 말이야. 읽어볼 필요도 없고 꼬랑지만 읽어봐, 이런 경우에는. 자, 봤더니 뭐라 그래? 변호인의 동의가 있었다면 유죄의 증거로 할 수 있다? 야, 위법수집 증거는 뭐 변호인이나 피고인이나 동의를 한들 아무 소용이 없어요. 동의가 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유죄의 증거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그거 좀 알아두셨으면 해요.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 머릿속에 박아두실 건 뭐냐면은 위법수집 증거 있잖아요. 위법수집 증거로는 탄핵 증거로도 사용할 수 없고, 뭐 제 아무리 뭐 동의를 했다 하더라도 유죄의 증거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그 머릿속에 딱 박아두셔야 돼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위법수집 증거에 대해서는 어찌됐든 저찌됐든 동의를 하든